중고등학교 신체활동 종목 버피테스트 실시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면 바로 서서 차려 자세를 취합니다. 하나 하면 쪼그려 앉아 양손은 바닥을 짚어줍니다. 둘 하면 엎드려 자세를 취합니다. 이때 어깨, 허리, 다리가 일자가 될 수 있도록 몸을 곧게 펴줍니다. 셋 하면 다시 쪼그려 앉아 양손은 바닥을 짚어줍니다. 넷 하면 다시 바로 서서 차려 자세를 취해줍니다. 지금까지 구분 동작이었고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하나 이렇게 연속으로 일 분 동안 실시한 횟수를 측정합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연습해봅시다. 파이팅!